여러분 안녕하세요. 압도적 유익한 페이퍼로지입니다. 자, 여러분 기획서 쓰실 때 정말 막막하시죠? 뭐 데드라인이 있으니까 어떻게 꾸역꾸역 쓰긴 하는데 아무리 고민을 해도 내용이 좋아질 기미는 안 보이고 또 구조도 뭔가 이상한 것 같고 내 말들이 너무 평범하고 좀 재미없는 것 같고 공감합니다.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가장 큰 문제는요, 바로 기획서에 어울리는 언어에 아직 익숙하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기획서가 술술 풀리는 말의 구조들은 따로 있다는 거죠. 소설에는 소설에 맞는 그런 문체들이 있고요. 또 시에는 시에 맞는 문체와 언어가 있듯이 이 말과 표현의 구조는 플랫폼에 따라 달라져야 합니다. 자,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기획서에 쓰는 언어는 이 PPT라는 플랫폼, 이 기획서라는 플랫폼에 맞게 써야 한다는 말인데요. 보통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 특징이 워드에 쓸 만한 말들, 워드의 초안으로 작성한 그 말들을 그대로 PPT에 그대로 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이 기획서에 자주 쓰면 좋은 꿀구조 세 가지를 제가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첫 번째 구조입니다. 이렇게 before를 먼저 보여드리고 이걸 어떻게 바꾸면 기획서다운 구조가 될지 보여드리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토익 700점을 넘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별 문제 없어 보이시나요? 사실 굉장한 문제가 있죠. 자, 말씀드렸듯이 기획서에 익숙치 않은 분들이라면 자, 워드에 쓸 법한 이런 문장을 그대로 지금 이렇게 여러분 화면에 보시다시피 장표에 그냥 올리실 텐데, 자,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뭐랄까, 이 문장은 여러분 그냥 서술형이잖아요. 그쵸? 좀 극적이지 않죠? 이게 워드에 쓴 말이라면 너무 좋죠. 하지만 PPT로 올리는 과정에서는 다음과 같이 구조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함께 보시죠. 바로 이렇게요. 지금 구조가 혹시 보이시나요? 이거는 기획서에서 정말 많이 써먹는 구조 중에 하나예요. 아까 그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토익 700점을 크게 강조해서 한번 제시를 해주고요. 이때 주목도를 확 올릴 수 있겠죠. 궁금증 같은 것도 자아내고요. 그 다음에 이 키워드의 의미를 세 가지로 풀어서 설명하면서 끝부분에 같은 단어로 라임을 맞춰주는 거예요. 자, 토익 700점, 700점을 넘지 못하면 대학을 졸업할 수 없는 나라, 700점을 넘지 못하면 공무원이 될 수 없는 나라, 700점을 넘지 못하면 이직 승진을 할 수 없는 나라. 이렇게요. 처음에 썼던 대한민국에서는 토익 700점을 넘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와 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뜻이에요. 하지만 이쪽이 훨씬 극적이라는 걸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두 번째 구조입니다. 또 일반 예시부터 보여드릴게요. 클라이언트는 우리 모바일 토익 어플이라고 가정을 하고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자, 우리 수험생들은 토익 공부를 위한 시간을 일부러 따로 내야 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토익 공부가 가능하도록 해야 합니다. 야, 여러분 이건 어떠세요? 의미는 뭐 적당히 잘 전달이 되죠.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역시 PPT에 어울리는 구조는 아닙니다. 단지 설명을 늘어놓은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이런 말은 워드의 초안으로서 써야 되는 말이지 PPT에 어울리는 말, 기획서에 어울리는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즉, 조금 더 기획서에 어울리는 말로 문장 구조로 바꿔야 한다는 말인데 다음과 같이 바꾸는 게 좋겠죠. 먼저 관습이라는 키워드를 제시해 주면서요. 자, 토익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에만 한다라는 관습을 어떻게 해요? 파괴! 그러니까 공부를 할 수 없었던 시간에도 할 수 있도록 파괴해야 합니다. 라는 구조로 바꿨어요. 훨씬 보기에 좋죠. 훨씬 기획서답죠. 자, 그럼 왜 이렇게 썼냐? 아까 그 문장을 다시 보시면요. 수험생들은 토익 공부를 위한 시간을 일부러 따로 내야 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다. 이제는 스마트폰이라는 플랫폼으로 언제 어디서든 토익 공부가 가능하도록 해야 된다. 즉, 자, 1번 기존에 어떠한 불편함이 있었고 2번 이제 그 불편함을 우리가 해결하겠다 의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1번 문제를 발견한다. 이 부분 문제를 발견한다. 2번 문제를 해결한다. 그게 뭐죠? 기획서의 가장 기본이 되는 구조죠. 그죠? 문제를 발견한다, 문제를 해결한다. 자, 그럼 그걸 키워드로 뽑아서 정확히 알려주는 게 우선입니다. 문제를 발견한다. 어떤 문제? 바로 관습이었죠. 그리고 문제를 해결한다. 어떤 거였죠? 바로 파괴였죠. 관습을 파괴한다. 파괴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한다였죠. 그래서 보기 좋게 관습, 파괴의 구조를 먼저 만들어 놓고요. 어차피 발표로 여러분이 자세한 내용을 말씀을 하실 거기 때문에 이 정도 토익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에만 한다라는 관습을 공부를 할 수 없었던 시간에도 할 수 있도록 파괴해야 합니다 정도만 써놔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리고 글이 구조를 가지니까 어떤가요? PPT 디자인에 대한 고민도 자연스럽게 같이 해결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PPT 디자인이라는 건 글의 구조를 따라가는 거거든요. 정리하면 아까처럼 문장의 구조를 먼저 파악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1번 문제를 발견하는 부분, 그리고 2번 밑에 두 줄 문제를 해결한다 였죠. 그리고 그 구조에 맞는 각각의 키워드, 바로 관습과 파괴를 뽑아내고 나머지 카피 워싱을 하면서 제안서를 끝내면 되겠습니다. 어떻게요? 바로 이렇게요. 세 번째 구조입니다. 다음과 같은 문장이 또 있다고 할게요. 신규로 런칭하는 캔커피 A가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이런 글이 나왔습니다. 이번 캔커피 A의 우리 마케팅 방향은 소비자 감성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합니다. 데이터를 참고해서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번만큼은 소비자 감성을 조금 더 파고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뭐 괜찮은 글이에요. 근데 이거는 발표용 멘트나 혹은 워드로 쓰여진 그런 보고서 글에 적합하죠. 이걸 기획서, PPT라는 형태를 가진 기획서에 올릴 땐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어떻게? 다음과 같이요. 이번 캔커피, 신제품 캔커피 A의 크리에이티브 방향은 이렇습니다. 우리 이번 마케팅은 비록 49대 51일지라도 이성보다는 소비자 감성에 좀 더 집중해야 합니다. 자, 아까 이렇게 길었던 글을 이렇게 짧게 압축하면서도 모든 의미를 다 담았죠. 글이 짧아지면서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다? 그럼 뭐가 생긴다? 바로 임팩트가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여기서 참고하실 문장 구조는 바로 49대 51일지라도 뭐뭐에 좀 더 집중해야 합니다. 이 구조예요. 그러니까 앞에 예시를 보면은 이성도 중요하고 감성도 중요해요. 하지만 조금은 더 감성에 집중해야 한다라는 말을 이 49대 51 이라는 표현으로 한 방에 풀어버린 거죠. 자, 여러분도 이 문장 구조 잘 파악하셔서 여러분의 기획서에 잘 써먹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네 번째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laughs> 여러분 반응이 좋으면 다음 영상에서 또 풍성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구조 여러분께 알려드릴 것들 정말 많거든요. 여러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또 2편, 3편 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이 글로 완성한 초안은 이 PPT라는 플랫폼에 올리면서 구조화가 되어야 한다는 것. 그래야 PPT 디자인도 잘 풀릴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기획서의 언어는 따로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